성경 말씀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34절까지 말씀 교독하여 올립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두라. 거기는 좀이나 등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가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예수님의 제자 되신 우리 모든 중앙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 하루 주님께서 공급하심, 주님께서 보호하심 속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제자의 삶에 대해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제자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쓰느냐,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쓰임 받느냐의 문제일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이 보물, 이 재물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안전한 보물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다. 이것이 바로 제자의 길이다. 우리에게 보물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은 무엇이며 우리에게 진정한 보물은 무엇일까? 보화를 땅에 쌓아두지 말아라. 보화를 땅에 쌓아두는 믿음은 아궁이에 다 사라져버리는, 이 시간에 잠깐 있다가 사라져버릴 것, 바로 그것들에 대하여서 애정을 쏟는 것, 바로 그것이 보화를 땅에 두는 자의 마음이다. 여러분, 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것이 무슨 투자하고 보존하고 손해보지 말아라, 그런 차원이 아니죠. 보물을 하늘에 쌓아둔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일까? 근데 사람들이 왜 보물을 쌓아두려고 하는지 예수님은 잘 알고 계세요. 바로 먹는 문제, 입는 문제, 어떻게 삶을 유지할 것인가, 지탱해 나갈 것인가, 어떻게 삶을 보호해 나갈 것인가. 사실은 그것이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걱정되고 염려되는 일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먹는 문제, 입는 문제, 이 삶의 이 안전의 문제, 안정의 문제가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데에 그것이 걸림돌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 이것을 기억하여라. 네가 어느 것을 보물로 여기느냐, 내 삶의 노력으로 거두어들인 그 재물들, 재산들, 그 삶의 소산을 보물로 여길 것이냐, 아니면 하늘 아버지의 보호하심, 하늘 아버지의 먹이심을 보물로 여길 것이냐. 제자들이 보여주어야 하는 삶이 바로 어떤 것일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에게 보물 되신 것이 여러분의 인생의 소산이십니까? 아니면 하늘 아버지의 돌보심, 공급하심입니까? 내 보물이 있는 곳에는 마음이 있다. 보물을 다른 데 쌓아두지 말아라. 하늘 아버지께만 쌓아두라. 오늘의 말씀에 평행 본문이 있죠. 누가복음 12장인데요. 같이 읽다 보면 이 말씀의 1차적인 의미가, 네 재물을, 네 삶의 그 소산들을 누군가를 돕는 데 써라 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제라고도 할 수 있고요. 뭐 형편을 돕는다라고도 할 수 있겠죠. 사실 여러분, 이것이 결코 쉬운 거 아닙니다. 내가 노력해서 얻은 내 삶의 결과물을 아무 그것에 기여한 바 없는 누군가를 위해서 내어준다라고 하는 거, 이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제자의 삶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나의 소유는, 내가 가진 것의 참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내 소유물의 주인이, 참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제자의 삶의 첫 걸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쓰세요 라고 내어줄 수 있는 것. 한 사람이 두 주인을 모실 수 없다. 한 사람에게 충성하다 보면 다른 이에겐 충성하지 못한다. 하나님에게 충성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에게 충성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에게 충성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원래 이 재물, 이 보물이라고 하는 말, 우리가 아람어로는 맘몬이라고 하기도 하고 희랍어로는 맘모나스라고 하기도 하지요. 우리가 이 아주 재물만 바라는 어떤 이 맘모니즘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원래 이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중립적인 의미로 사용되어졌던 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재물이 어떤 부정적인 의미, 타락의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었지요. 이 재물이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흡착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것이 가지고 있는 어떤 영향력들이 아주 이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 예수님의 제자들을 딱 달라붙게 만들어서 별로 여유를 가지지 못하게 하는 거죠. 다른 생각을 해보지 못하는 것, 다른 시도를 하지 못하게 되는 것. 점점 다른 생각을 하지 못하게 되고 점점 새로운 시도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굴욕당하다가 굴종당하다가 나중에는 종이 되어져 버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인 된 사람은 재물이 그에게 속한 소유물이 될 것이지만, 하나님이 주인 되지 못한 이는 그가 재물에 종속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께서 염려하시는 믿음이었다. 제자들이 가져야 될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이 이 외식하지 않는 믿음도 중요하지만 그와 필적할 만한 것이 바로 우리 삶의 소유권을 누구에게 두는가라고 하는 문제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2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등장해요. 그러므로 결론이다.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삶이란 그리고 두 주인을 섬기지 않는 삶이란 무엇이다? 무엇입니까? 먹는 것, 입는 거로 염려하지 않는 삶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는 결론, 믿음이란 무엇이냐? 제자의 삶이란 무엇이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는 삶이란 무엇이냐? 바로 염려하지 않는 삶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반대말은 염려가 되는 것이죠. 믿음 없음의 증거는 바로 염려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가 정말 오늘도 이걸 먹어야 되나, 내일은 저걸 입어볼 수 없나 염려하는 것은 믿음이 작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궁극적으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너희가 구할 것은 무엇이다? 그분의 나라와 그분의 의다. 나의 삶의 이 결과물들이, 나의 삶의 이 소득들이 쌓여져 가는 것이 충분히 기쁨이 될 수가 있다. 그런데 그것에 기쁨을 두는 자는 하나님의 의가 성취되는 기쁨을 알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너희 삶의 주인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기억하고, 그리고 그분 안에서, 그분의 공급하심 안에서 염려하지 않는 삶을 시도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벌써 10년이나 된 이야기인데요. 10년 전에 이 한국목회협의회라고 하는 곳에서 기독교인들 대상으로 이 조사를 했습니다. 왜 교회를 다니시나요? 라고 했는데 그 중에 19%, 그러니까 거의 20%죠. 20%가 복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 복에는 무엇이 포함되어 있었냐면 건강, 재물, 그리고 성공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어떤 믿음 가운데에서 5명 중에 1명이 10년 전에 내가 하나님 안에서 더 건강해지고 싶고 더 재물을 얻고 싶고 더 성공적인 삶을 살고 싶다, 이 솔직하게 대답을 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한국목회협의회에서 조사를 한다고 하니까 그렇게 대답한 사람은 정말 정직한 사람일 겁니다. 그렇죠? 어쩌면 더 많은 성도가 대답해야 했으나 답하지 못했거나 혹은 자신도 모르고 있을 수 있지요. 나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고 말로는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정말 그 사람의 속내는 자기 자신이 주인되어 있으면서도 자신이 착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설문에는 그렇지 않은 것으로 대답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어떨까요? 10년이 지난 오늘날에는 똑같은 질문이 저 여러분에게 주어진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당신은 왜 교회에 다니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근데 성경에 이와 같은 이야기가 등장을 하죠. 아주 그에 아주 걸맞는 예화가 있습니다. 누구의 이야기냐면 바로 야곱입니다. 야곱. 야곱은 철저하게 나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었죠. 그죠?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나를 위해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내가 출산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발목 잡고라도 나와야지. 성경은 굳이 그렇게 표현을 하지요. 이 배고파하는 이 형제의 어떤 상황을 이용해서 온정을 베풀기보다는 그것을 통해서 자신의 이득을 취할 줄 알았던 아주 태어날 때부터 이윤의 빠릿빠릿한 아주 사업가 기질, 그것도 아주 냉철한 사업가 기질이 넘쳤던 사람이 바로 야곱이며, 그를 위해서는 얼마든지 거짓을 동원할 수 있는 어떤 사기꾼 같은 인물이 바로 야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도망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족들에게서 고개를 들 수가 없죠. 자, 그런데 하필 그런 야곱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도망가는 와중에 하나님의 품어주심 가운데서 한 가지 환상을 봅니다. 하늘에 무엇인가 사다리가 연결되어져서 하늘과 땅이 왕래하게 되어지는 바로 그러한 모습, 어떤 것들이 하늘로 올라가게 되어지는 바로 그런 환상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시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야곱을 만나서 씨름하게 하시죠. 그리고 결국에는 야곱을 꺾어내십니다. 이 창세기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바입니다. 하필 왜 그 야곱에게 하늘과 땅이 연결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어떤 섭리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일까? 사실 야곱이 그렇게 냉철한 사업가 혹은 이렇게 손해보지 않으려고 거짓말도 동원하는 그런 사람으로 사는 것 자체도 사실은 본인 스스로에게도 쉬운 일 아닐 겁니다. 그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삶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는 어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정말 중요한 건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늘과 땅이 소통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그 어떤 비밀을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드러내길 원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쩌면 야곱이 그 외삼촌의 집에서 그 14년에 달하는 그 긴 기간을 자기랑 똑같이 사기치는, 자기를 속이는 그 외삼촌의 집에서 견뎌낼 수 있는 어떤 원동력이 아마 그 이전의 야곱이었다라고 한다면 당장 때려치고 나왔을지도 모르죠. 그런데 야곱에게는 내가 삶의 가치를 여기는 그 무엇 이외에 하늘과 땅이 연결되어지는 이 특별한 섭리에 대한 무언가의 밑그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얍복강가에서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꺾으셔서라도 다시 그를 온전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세워 나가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원하신다. 제자들의 삶이 하나님과 연결되기를 원하신다. 얘들아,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아버지야. 이 아버지와의 관계 속으로 들어오자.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한번 살아보자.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살아보자. 하나님의 수단으로 한번 살아보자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오늘 본문이 재물, 이 돈 밝히지 말아라, 단순히 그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고, 제자의 삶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삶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떤 원동력으로 살아가는가? 그것은 하루하루를 하늘 아버지와 연결될 원동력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내가 한 가지를 얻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한 가지를 더 소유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없으면 내가 더 다른 일을, 귀한 일을 할 수 없는 것처럼 여겨졌을지는 몰라도, 그러나 하늘에 계신 하늘 아버지께 연결되어지고 공급받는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펼쳐가시는 삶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것을 꿈꾸는 것이 나를 따르라 라고 하셨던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여러분, 이것은 어떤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살아라, 하나님께서 잘 해주실 거예요, 믿으세요, 이런 낙관론이나 아니면 그 인생 그 있는 대로 받아들이세요, 이런 운명론이 아니고요. 우리에게 적극적인 제자도를 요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쓰라는 거죠. 인생을 하나님을 위해서 더 쓰라고 하는 겁니다. 보험을 남겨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 그 인생을 쓰라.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그 인생을 쓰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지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믿음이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 여러분이 더 적극적으로 우리의 삶을, 우리 인생을 하나님을 위해서 쓸 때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자의 삶의 참된 맛을 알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입술로만 하나님을 아버지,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고 진정한 하나님과의 아들과 딸, 아버지와 딸, 그 관계 속에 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공급하심, 하나님께서 보호하심, 이 가까우시며 그 친밀하심 속에서 누리는 그 제자도의 맛을 알길 원합니다. 내 삶 속에 간절히 필요한 것, 그것을 하나님을 통해서 얻는 자들의 삶. 내가 나의 삶을 주인 되신 하나님을 위해서 쓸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책임져 주시는 바로 그러한 삶. 오늘도 우리가 그런 삶을 꿈꾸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중앙교회 성도들의 삶의 자리를 지켜주시고 일터와 부대와 우리 공군의 안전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